음, 일로도 올라갈 수 있나? 잠깐만요. 올라가는 길은 없나? 음. 어, 길이 복잡해. 그냥 나가자. 그냥 춤추는 건가 봐. 이거 말고는 뭐 없나 봐. 나 이제 어디로 가야 돼? 뭐 부동산을 뭐 조사하라고 뭐 그러던데 뭐, 뭐 그냥 막 돌아다니면 되나? 어, 뭐, 뭐 하는 거야 이거? 그냥 돌아다녀? <clears throat> 모바일로 왔어요? 응? 아, 가자 그냥. 도망가 그냥. 귀찮으니까. 음, 어디로 가야 되냐? 응? 저건 뭐에 쓰는 거냐, 티슈? 여기, 여기 뭐 오락실이야 여기? 어, 저기 저거다. 땡기는 거.
そんなもんいいって。ほら行こうぜ。
응? 아니 여자, 여자를 괴롭히더니 도와줘, help me. 뭐야 너 왜 방해하고 난리야. 그만두게 한다. 배터리가 일체형, 일체형이라고? 그럼 어떻게? 충전 코드를 꽂고서 봐야겠네. 응? 코드 꽂고 보면 되잖아.
てめえ俺にガンつけた。
하이야 하이야. 어이구 졌어. 그렇죠. 끝났나. 자, 피하고. 자, 이제 너 남았다 이 자식아. 불편해 죽겠어? 코드 뽑고 꽂고 보면 되잖아. 죄송합니다. 이제 안 하겠습니다. 고마워. 덕분이야. 이걸 받아줘. 스페인이라는, 스페인이라는 X를 받았다.
죄송했습니다. 음, 끝난 거야 이제? 에이. 뭐, 뭐 또 없나? 뽀뽀 같은 거 안 해주나? 뭐 그런 거 안 해주지? 어디로 가야 되냐 근데? 응? 부동산? 줄? 줄 긴 거를 하나 사. 빨리 도망가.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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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줄 긴 거를 하나 하나 사면 되지 뭐. 아니 근데 어디로 가냐? 응? 일로 가야 되나 일로? 사치파크, 시치우쿠 파크. 일로 가자 일로. 음. 예, 일로 가 일로. 저 위로. 아까 그 거인 때문에 돌아가느라고 길을 잃었었어. 아까 원래 절로 가려고 그랬죠? 음흠, 위로 쭉. 여기 뭐야? 여기 중국집인가봐 여기. 그쵸? 어? 경찰이다.
음?
응? 서브 스토리. 불신검문밖에 못하는 경찰관. 잠깐 질문 좀 해도 될까요? 촤! 불신검문인가? 당신 성함은 직업이 뭐죠? 이름은 키루다. 지금은 내가 좀 바쁜데 요즘 인근방 치안이 안 좋으니까요. 잠시 확인차 키루씨의 소지품을 제가 좀 볼 수 있을까요?
음?
무슨 상관인 거냐? 그냥 혹시나 해서 혹시나 하는 겁니다. 이거 귀찮게 됐군. 알았어. 알았다요. 야, 무엇을 줄까요? 휴대용 티슈. 이럴 때 이거 써야지. 이거면 될까? 아니 이건 어 이건 매우 안전한 물건이네요. 달리 위험한 물건도 없는 것 같으니까 이건 돌려드리죠.
ああ。
캥기는 건 하나도 없어. 과연 협조 감사드립니다.
いや。
다른 경찰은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다르더라고요. 저는 이것 말곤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하는 거라고요.
음?
음? 무슨 소리야? 신경 끄세요. 지금은 키루씨의 불신 검문이니까. 하지만 이상하네요. 키루씨는 틀림없이 뭔가 위험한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흠, 이번엔 재능을 발휘하지 못한 모양이군. 아니, 역시 키루씨는 뭔가 장난 아닌 걸 가지고 있어요. 저의 육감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상상은 자유지만 난 아무것도. 저는 불신 검문의 프로입니다. 키루씨가 수상한 이상 불신 검문은 앞으로 계속 될 겁니다. 하게 해주세요.
시, 싫어. 그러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키루씨. 잠시만 되니까요. 네? 그냥 혹시나 해서 하는 겁니다. 끈질기군. 왜 이렇게 말이 많아? <laughs> 잠시만 얘기 나누는 정도만으로 해줘. 나 힘들어. 정말 감사합니다. 제 이름은 키쿠치입니다. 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음, 인연이 생겨났대요. 계속 교류해서 인연 개시를. <laughs> 얘하고 인연을 맺고 싶지는 않은데. <laughs> 미치겠다. 적극적으로 교류를 해보래요. 여기, 여기. 여긴 것 같지, 여기. 응? 얘, 얘 또 있네.
ん
그 제자. <laughs> 경찰인데? 이거 얘네들 다 일본 아이돌인가봐, 얘네들. 그치? 간판에 붙어있는 거. 여기가 얘네 일터래, 일터. 파이터, 파이트 클럽. 여기서 싸워서 돈을 챙기는 건가 보네. 음. 술로 떡이 된 사람을 주로 노리고 있어. 움직임이 직선적이라 피하기도 쉽고 펀치도 약하고. 음. 카모지의 수련.
ん
왜 내가 제자가 되어야지?
うーん。
얘가 되게 세대요. 말도 일리는 있지만. 바커스 아저씨가 그 거름뱅이 아저씨. 기이한 남자지만 카모지의 실력은 진짜다. 여전히 생각난 스타일에 도움이 될지도 몰라. 좋아, 알았어. 야, 요금 되게 비싸다.
うーん。ん
이기면 상관없지만 실패하면 그만큼의 돈을 줘야 하잖아.
ええ。
백만 엔 손님은 거절했어. 약간 강해 보여서 불안했거든. 그럼 처음부터 요금표에 빼든가. 음...
ん
먼저 일만 엔으로 손님 모집을 시작해서 공격을 완벽하게 피하면 십만 엔, 만, 만, 그 다음엔 백만 엔, 그 다음엔 천만, 일억.
ん
음, 알았다. 그러면 저 일만엔 코스부터 가자. 다음 마음과 몸이 돈이 준비되면 내게 말해. 이거 기술 배우는 건가 봐, 이거? 한번 해볼까? 한번 해, 해보, 해봐요. 어. 기술 배우는 건가 봐. 능력 강화. 어. 아, 뭐야. 강화하려는데? 지금 안 되나 봐. 능력을 강화하고 그래요. 어. 러쉬 스타일 능력을 강화하래. 어. 아, 이거 따로따로 돼 있구나. 어. 내가 아까 잘못 올렸다. 러쉬를 빨리빨리 올려놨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따로 돼 있구나, 이거는. 음. 근데 이건 뭐야? 이거, 이거 왜 따로 돼 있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상하네? 아까 이거 했는데? 이거 찍었는데, 이거? 응? 이상하네. 이거 안 찍혀있지? 아까 분명히 이거 찍어놨는데? 응? 적을 마비시키면 히트 게이지가 모이고, 공격력 상승, 이것도 찍어. 어, 이제 안 된다. 내가 돈이 없나 보네. 음, 돈이 모자람. 다운 상태에서 이거 찍어. 모르겠어. 아까 체력 이거 찍었거든. 이거 최대, 이거 체력 증가. 근데 안 찍혀 있네. 다시 찍었어요. 이거는 불안당. 그러니까 공격 스타일이 틀려. 그러니까 선택을 해서 하는 거야. 근데 나는 이게 좀, 좀 불편하더라고. 그냥, 그냥 하나로만 했으면 좋겠어. 얼마가 필요한데? 뭐, 이게 뭐야, 얼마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일만? 나 얼마 있는데? 세모 안 눌러놔서? 삼백이십만? 어, 이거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
다른 건 이제 비싸서 안 된다.
응?
돈은 있는데 어,
아.
트레이닝이 좀 부족, 어, 러시 스타일의 그거를 좀 더 강화를 해야 되나 보다. 어. 지금은 안 되나 봐. 아니 근데 어디로 가냐 이거? 아 이거 공략 봐야 되나? 응? 부동산 그거를 하라는데 아까 제대로 못 읽었어. 어 아까 그 걔네들이 어디로 가라 그러지 않았어? 타치바나 부동산에 사들인 점포 거기로 가면 어 그거 봐 나온다. 밑에 어 그 점포가 이름이 뭐였어? 응? <laughs> 점포. 어, 점포 이름이 뭐야? 점포 이름이 안 나와 왜? 거기가 어딘데? 사들인 점포 사 시치후구 거리 동쪽? 저로 가면 되나? 택시 타고 갈까? 시치 시치후구 동쪽으로 가래. 거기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긴데 여기 여기 여긴데 여기. 한국의 원조 불고기를 맛볼 수 있다. 여기로 가야 되나 여기? 가게가 여기는 여기밖에 없는데? 저기 한번 가보자 그럼. 음, 사들인 점포에 가래. 여기 맞다.
うーん。
음, 여기 맞는 것 같아.
うん。
가게 옮겼대요. 극장 앞 광장 뒤편. 어, 이걸 잘 봐야 돼요. 극장 앞 광장 뒤편에 마하볼 건너편. 거기에 어, 블랜드라는 간판.
お。
타치바나 부동산한테 강제 퇴거당했다고 들었어. 그곳 빌딩에 입점했던 다른... 음, 그랬구나.
うーん。
자, 그럼 극장 앞 광장 뒤편. 거기 어디야? 어, 극장이 어디야? 아, 여기구나. 어. 마하볼? 어, 여기다, 여기. 일로 가면 돼, 일로. 내가 쭉 이렇게 수동으로 찾아야 돼. 한번 싸우자. 이 자식! 어이, 좀 하는데. 자, 자, 자전거 액션. 자전거 액션, 이 자식아.
으, 살려주세요. 오이야. 둘, 셋. 아, 형, 일로와. 뒤에서 때리는 게 어디 있어요. 이거 잡아. 잡아서 탁 죽이. 아, 우와, 얘 뭐 하는 거야? 오, 좀 하는데? 야, 뭐 너무 좀 배웠나 보다. 응? 배웠니? 해골밤! 끝났어. 원래 이거 기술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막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이런 거 할 시간이 없잖아 지금. 치마가 노란색 치마야. 오. 도망가자 도망. 아 그래 싸워 싸워. 아이. 잡아. 때려 때려. 한 방에 보내고. 밟어. 한 번 더. 어, 노란 치마. 노란 치마 그녀? 그녀인가? 그녀인가? 음... 여기 뒤로 가라 그랬지? 이 뒤로. 뒤로? 여기? 마하볼? 어디로 가라는? 저 극장 뒤편으로 가라 그랬지?
そいつ使えないね。
아이!
なんなのよ。
여기다. 제대로 왔어요. 얘는 또 뭐야? 아, <laughs> 야, 얘 뭐야? 아, 야, 이봐야. 생긴 게 좀 독특한데?
おい。
어이. <laughs> 괜찮나?
ああ。
야, 얘 뭐야? 얘 그 게임 캐릭터 닮았다. 그 옛날에 오락실에 있던 그거 열혈, 열혈 그거 있잖아요. 열혈 고격. 그 캐릭터 닮았는데? 음악 봐. 엄청 엄해 보이는 남자. 부딪히고 말았군. 어이, 아저씨.
이거 귀찮아지겠는걸. 갑자기 부딪혀서 죄송합니다. 미안하다. 다친 데는 없습니까? 아, 그렇게 나온다면
何？
나니? 우와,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내가 좀 바빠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laughs> 저 녀석 뭐야? 서브 스토리. 폭주족이면 폭주족답게. 폭주족 서브 스토리래. 음. 주인공이 더 세 보이는데, 그치? 여긴가? 여긴가 보다, 여기. 어, 여기 애들만 몰려있네요, 그치? 여기 애들만 무게 잡고 있어, 이제. 질 나빠 보이는 녀석들이군. 요코미치 실버즈 길거리 라이브? 우리 폭주족의 우상이잖아. 아, 이거 아니네. 이거 서브 스토리예요. 음. 폭주족들한테 인기 많은 가수가 여기서 이벤트를 하는 모양이군. 음? <laughs> 얘 또 있어. 얘, 얘 서브 스토리죠. 어. 아까 만났던. 저 사람은 아까 만났던 그 사람? 어이, 이봐.
はあ。
공지도 전혀 안 했는데 이렇게나 사람이 많이.
おい。
으악, 으악. 깜짝이야. 뭐냐, 넌 갑자기 말을 걸다니. 아, 그래, 미안. 아까 부딪혔던 거 사과하려고 말을 건 건데. 응, 그러고 보니 아까 저야말로 서두르는 바람에 미안했다, 임마. 말투가 이상해. 그 끝마다 입말에. 응? 눈이 마주쳤어.
お？
어? 내가 누군지 모르냐요?
いや。
부딪히기 전에 만난 적이 있었나? 미안하지만 모르겠는데?
いえ。
아닙니다. 나를 모르는군요. 잘됐다. 도대체 무슨 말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인사가 늦었네요. 전 요코미치 실버즈라는 밴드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쿄라고 합니다. 보컬을 맡고 있대요. 저쪽에는 폭주족들이 기다리고 있는 밴드, 폭주족들의 우상. 맞아요. 오늘 여기서 길거리 라이브를 하죠. 그렇군. 라이브 전에, 라이브 전에 방해해서 미안. 얌마! 얌마, 얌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당신이라면 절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도와줘? 뭘 도와줘?
何？
폭주족이 아니라고? 좀 불량스러운 복장으로 노래했더니 인기가 많아져서 빼도 박도 못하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 팬이라고는 온통 다 폭주족밖에 없고.
うん。
음, 그렇게 된 거군. 밴드 활동도 여러모로 힘들겠어. 그래서 내 도움이 필요하다니 무슨 뜻이지? 사실은 당신에게 폭주족의 행동가짐을 배우고 싶어요.
何？
폭주족의 행동가짐을 배운다고? 네, 사실 오늘 이벤트 말인데요. 팬들과 토크타임이 있었거든요. 요코미시 실버즈의 멤버는 절 포함해서 모두 법 없이도 살 수 있을 만한 선량한 보이라서 진짜 폭주족들 상대로 토크를 하면 바로 가짜 폭주족이라는 게 들통나버릴 것 같아서요. 음, 맞아요. 이대로 제가 라이브 토크를 하면 폭주족 팬들이 모조리 떨어져 나갈 거예요. 그런 거군. 음, 나 잘못 찾아왔어. 요즘엔 토크도 잘해야 인기가 올라간다고 거의 반강제로 지금까지 노래 부를 때 말고는 절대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폭주족처럼 말하려고 폭주족 행동가짐을 가르쳐달라 이거군. 왜냐면 당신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폭주족 같아서요. 당당한 태도, 나이프 같은 날카로운 시선, 상대를 단숨에 제압해버릴 듯한 기백. 그럼에도 약한 사람이 슬퍼하고 있으면 손을 뻗어줄 수 있는 착한 마음씨까지. 그야말로 이상적인 폭주족. 난 폭주족이 아니라 야쿠자지. 당신 같은 사람이라면 들키지 않도록 폭주족 기술을 전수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 건달인데. 자, 어쩔 수 없군.
え？
감사합니다. 키루다. 키루님, 키루님, 키루님. Side mission, side mission. 야, 얘 멤버인가 봐. 담, 드럼. はい. 다르시입니다. 이쪽은 베이스. はい. 아쿠다. 취미는 효도다. 그리고 이번엔 우리에게 행동가짐을 가르쳐주실 키류. 잘 부탁드립니다, 키류님. 너무나도 예의가 바르군. 생긴 건 별로 안 착하게 생겼는데? 멋집니다. 멋집니다. 어떻게 가르쳐주지? 음... 야, 이거 완전 토크네. <laughs> 토크 시간이야, 토크 시간. 끝내주는 처음 한마디? 오늘 한번 죽어볼까?
그렇지. 좀 세게 나가야지. 강한 느낌이 확 들어요. 그럼 다음엔 내 놈을 격하게 아낀다. 이런 식으로 나가볼까요? 좋군. 마음에 드네요. 키로님에게 상담하길 잘했어요. 아, 키로님 질문 있습니다. 네, 저는 소속사에서 휴일에 뭐하고 지내는지 말하라고 했거든요. 자네 휴일에 보통 뭐라고 지내지? 음, 아침 일찍 일어나서 팬케이크를 만들어 먹습니다. 그 다음엔 예쁜 카페에서 쉬면서 밥을 먹고 윈도우 쇼핑을 하면서 집에 온 다음에는 밤까지 그동안 못 본 드라마를 몰아서 봅니다.
어?
여전히 너무나도 여성스러워서 나도 모르게 그만. 아후, 후후, 무섭습니다. 에이, 키로님 갑자기 큰소리 내시니까 타라시가 울잖아요. 너무하시네요. 야, 이게 뭔 상황이에요? 사과하십시오. 미안하다, 따라시. 괜찮습니다. 잠깐 놀란 것 뿐입니다. 그런데 저희 휴일이 휴일 말입니다. 어, 그래. 휴일. 역시 그렇습니까? 그럼 전 휴일에 뭐라고, 뭐라고 지내면 좋겠습니까? 하루 종일 싸우고 다닌다. 그러니까 얼굴은 오토바이 타고 다닐 얼굴인데. 싸 싸운다고요? 폭주족은 누구랑 싸우는 겁니까? 저기 있는 게 아니야. 눈이 맞으면 바로 싸운다고 볼 수 있지. 야, 이게 무슨 이게 뭐 <laughs> 중이병이야 이게. 이게 뭐 중이병 같은 대사들을 하고 있어요.
いや。
응? 좋은 거 알킨다. 아우. 키루님.
음?
응? 자넨 아쿠였지. 자넨 뭐가 궁금한가? 뭘 말하면 좋을까쇼? 음. 소속사에서 프리토크 하라고 지시했어요. 게다가 아쿠는 어렸을 때부터 소년원을 드나들고 성인이 된 후에는 전국의 불량배들을 제압하고 다녔다는 설정을 짜줬죠.
음.
음... 과묵한 데다 설정까지 있는 아쿠? 불량배들을 제압한 이야기. 아쿠가 그런 설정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싸움 한번 해본 적이 없는 녀석이에요. 말싸움은 안 해봤었죠. 그래도 폭주족처럼 보이려면 소재는 딱이잖아. 오히려 이야기를 꾸며낸 것 같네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안심해. 내가 대략의 줄거리를 생각해줄게. 일단 아쿠한테는 어렸을 때부터 친한 여자친구가 있다고 하자. 어렸을 때부터 친한 여자친구? 아쿠가 세 살이었을 무렵 정도.
이런 이런 스토리 어때? 어이 대박! 어, 키류님 진짜 천재네요. 아쿠도 키류님 의견에 찬성하지? 멋지십니다. 그 다른 멤버들이 말할 내용도 내가 도와주지. 야호, 알겠습니다. <laughs> 예, 뭐야 이거 라이브 스텝?
ああ。
예, 이제 시작이래. 아우 힘들다. <laughs> 아우 힘들어. 아우, 말들이 이렇게 많어. 이 게임이 말이 많어. 예, 읽지 말고 그냥 넘겨야겠어. 읽지 말고 그냥 넘겨? 아우 힘들어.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끄덕끄덕. 자, 요코미치 실버즈입니다. 얘네들은 밴드 이름이 요코미치 실버즈래요. 음. 드럼, 베이스, 리드 보컬. 야, 갑자기 분위기가 왜 이래? 아쿠 이쪽 봐주세요. 야, 분위기는 아주 그냥 좋은데? 진짜 인기가 많군. 끈적한 고교 로큰롤 하구편 따라시아쿠 간다. 근데 이거 우리 이거 들어야 돼? 노래 끝났나? 아, 노래 끝났어. 아, 노래 좀 해보지. 노래만 들으면 전국의 폭주족들이 왜 그렇게 열광하는지 알 것 같군. 야, 못 들어서 뭔지 모르겠는데 궁금한데, 그쵸? 자, 이제 토크타임이래요. 아, 또 이제 말 많은 시간이 왔어.
ああ。
어이 녀석들, 오늘 그럼 다같이 죽어볼까? 우와, 큐큐큐 큐큐큐. 이야, 진정 좀 해. 역시 폭주족 중엔 폭주족이었어. 멘트 한번 죽이는데. 우리 노래 들어줘서 고마워. 너희들 격하게 아낀다. 아니, 격하게 사랑한다. 와, 큐큐큐 큐큐. 좋았어. 반응이 좋군.